우리같이 말씀읽자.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나 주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누고 전하는 권속인으로 살아가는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1. 다시 시작된 바울의 재판, 증거를 대지 못하다. 2. 임금이여 사람들이여 왜 부활을 믿지 못할 일로 여깁니까? 3. 죄수의 몸으로 로마로 향하는 바울 일행의 여정. 4. 가택연금 상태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예수님에 대해 가르치다입니다. 먼저 첫 번째, 다시 시작된 바울의 재판, 증거를 대지 못하다입니다. 지금 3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바울은 쫓아온 꼬꼬무 유대인들의 고발로 인해 성전에서 붙잡혔고 가르침과 뇌물을 동시에 바라는 펠릭스 총독으로 인해 아무 판결도 없이 무려 2년 동안이나 카이사레아 감옥에 갇혀있는 중입니다. 모든 것이 정지되고 침묵으로 이어지는 상황인 것이죠. 2년 후에 베스도라는 새로운 총독이 부임했고 다시 바울의 재판이 시작되는데요. 꼬꼬무 유대인들, 대제사장 무리들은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송환해달라고 요구합니다. 송환되는 길에 숨어있다가 바울을 없애버릴 속셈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베스도는 정식 절차를 거쳐 재판을 진행했는데요. 유대인들은 바울의 죄목들을 들이대면서 고발했지만 아무런 증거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사도행전 25장 7절입니다. 바울이 도착하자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아 사람들이 바울을 둘러싸고 서서 심각한 죄목들을 많이 들이댔다. 하지만 그들은 증거를 댈 수는 없었다. 결국 바울은 예루살렘이 아닌 로마에 가서 황제 카이사르 앞에서 재판을 받겠다고 합니다. 두 번째, 임금이여 사람들이여 왜 부활을 믿지 못할 일로 여깁니까? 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총독이 새로 부임했다고 하니 갈릴리의 분봉왕이던 헤롯 아그리파가 왕비와 함께 예를 갖춰 방문했는데요. 담화를 나누던 중에 바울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들은 함께 바울의 변론을 들어보기로 합니다. 먼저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26장 8절입니다. 왜 여러분 가운데서 이것이 믿지 못할 일로 여겨집니까? 하나님이 죽은 사람들을 일으켜 살리신다는 것이요. 23절입니다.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신 첫 번째 사람이 되셔서 백성과 다른 민족들에게 빛을 널리 퍼뜨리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에 베스도가 이렇게 말하죠. 24절입니다. 그대가 미쳤구나. 바울, 많은 학문이 그대를 미치게 하는구나. 이에 바울이 말합니다. 29절입니다. 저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 말을 듣는 사람들이 모두 저 자신과 같이 되게 해달라고요. 이렇게 묶여있는 것 말고는요. 바울은 로마 총독과 분봉왕 앞에서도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빛 구원자라는 복음을 전했고 미쳤다는 말에도 전혀 걸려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죄수의 몸으로 로마로 향하는 바울 일행의 여정입니다. 로마 황제 카이사르에게 상소한 바울은 결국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까지 가게 되는데요. 바울을 죽이려는 결사대의 움직임 때문에 오히려 많은 군인들의 호위를 받으면서 가는 것이죠. 지도를 보시면서 당시 세계의 심장인 로마까지 가는 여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카이사레아에서 베스도 총독과 아그리파 임금에게 복음을 전한 바울은 시돈을 지나 키프로스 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어오니 그 섬을 바람막이로 길리기아, 팜필리아 연안 앞바다를 거쳐 무라 항구에 다다릅니다. 여기서 알렉산드리아 배로 갈아타는데요. 크니도스를 지나 크레타 섬을 바람막이로 삼고 살모네를 끼고 돌아 칼로이 리메네스에 도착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항해를 강행하지 말자고 권고했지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곳 피닉스에서 겨울을 나고 싶어서 출발하게 됩니다. 크레타를 끼고 항해할 때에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게 되지요. 광풍 속에서 혼란스러워하는 사람들에게 바울은 구원 선언을 베풀고요. 아드리아 바다를 지나 이곳 몰타섬까지 이르게 됩니다. 로마로 가는 동안 유라굴로 폭풍을 만나 14일간 사투를 벌이다가 죽을 위기에서 겨우 몰타섬에 다다른 그들은 이 몰타섬에서 겨울을 나게 되는데, 바울이 독사에 물려도 죽지 않는 사건을 시작으로 우두머리 푸블리우스의 아버지를 고쳐주고 섬 사람들 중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는 기적도 행하지요. 이렇게 몰타섬에서 3개월간의 겨울을 보내고 디오스쿠로의 배를 타고 시라쿠사, 레기움, 포티올리를 거쳐 이곳 로마에 도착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27장 14절입니다. 이렇게 하여 우리는 로마에 왔다. 여기서 잠깐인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 우리는 이라는 말이 자주 등장합니다. 지금 바울과 함께 로마로 가고 있는 사람 누구일까요? 네, 그렇지요. 사도행전을 기록한 저자 누가가 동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누가는 유라굴로 폭풍, 구원 과정, 몰타섬에서 겪은 이야기가 모두가 자신이 직접 경험했기 때문에 이렇게 생생하게 전달하고 있는 것이죠. 네 번째, 가택연금 상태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예수님에 대해 가르치다입니다. 로마에 도착한 바울, 자신을 지키는 병사들과 함께 2년 동안 가택연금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가택연금은 원래는 외부인과의 접촉이 제한되거나 감시당하고 외출을 허락하지 않았으며 자신이 살고 있는 집 안에서만 신체의 자유를 허락하는 감금을 말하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따르면 바울은 자신은 집 밖으로 나갈 수 없지만 다른 사람이 집에 출입하는 것은 별 제한을 받지 않고 자유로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에서 유대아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나님 나라를 증언했는데요. 사도행전 28장 30절에서 31절입니다. 바울은 꼬박 2년 동안 자기 새집에 머물렀고 자기한테 오는 사람들은 모두 맞아주었다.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님에 대한 것들을 가르쳤다. 조금의 거리낌도 없이 방해도 받지 않고 아멘. 그리고 바울은 이곳에서 에페수스 교회에 보내는 에베소서, 필리피 교회에 보내는 빌립보서, 빌레몬에게 보내는 빌레몬서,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골로새서를 쓰게 됩니다. 가택연금이라는 옥중생활 중에 쓴 편지이기 때문에 옥중서신이라고 부르지요. 결박과 환난 속에서도 또한 총독, 임금, 로마의 유력자, 열심히 살아가는 유대아 사람, 이방인 가릴 것 없이 기회가 닿는 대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삶은 오직 복음에 사로잡힌 사람의 모습인 것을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로써 사도행전의 본문이 끝나지만 그 사명의 바톤은 오늘 우리에게 와 있습니다. 단 한 명의 그리스도인이라도 있다면 사도행전, 제자행전, 열방행전은 멈춰지지 않을 것입니다. 함께 말씀과 복음으로 행진하는 이 시대의 제자이자 권서인인 우리, 오늘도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25장입니다.
사도행전 25장. 베스도가 총독으로 그 지방에 들어온 지 3일이 지난 뒤에 카이사레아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그러자 베스도에게 대제사장들과 유대아 유력 인사들이 바울을 정식으로 고발했다. 그리고 거듭 부탁했다. 그들이 요청하기를 호의를 베풀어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불러달라고 했다. 바울한테는 불리한 요청이었다. 그들은 숨어서 노리다가 바울을 길에서 없애려고 계획을 꾸몄던 것이다. 하지만 베스도는 대답하기를 바울이 카이사레아에 갇혀 있고 자기 자신도 서둘러 금방 떠날 거라고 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가운데 유력한 사람들이 그가 말을 잇는다. 같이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뭔가 혐의가 있으면 그를 고발하기 바랍니다. 베스도는 그들 가운데서 기껏해야 8일이나 10일을 보내고 카이사레아로 내려갔다. 다음날 재판 자리에 앉아서 명령하기를 바울을 끌어오라고 했다. 바울이 도착하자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아 사람들이 바울을 둘러싸고 서서 심각한 제목들을 많이 들이댔다. 하지만 그들은 증거를 댈 수는 없었다. 바울이 자신을 변호했다. 저는 유대아 사람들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카이사르님을 거슬러 아무런 죄도 짓지 않았습니다. 베스도는 유대아 사람들에게 호의를 베풀고 싶어서 바울에게 이렇게 대답했다. 그대는 예루살렘에 올라가 거기서 이 일들에 대해 내 앞에서 재판받고 싶소? 바울이 말했다. 저는 카이사르님의 재판 자리에 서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재판받아야 합니다. 저는 유대아 사람들에게 아무런 불의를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총독님 스스로도 잘 아시는 대로입니다. 실제로 저에게 불의가 있거나 제가 죽을 만한 무슨 일을 저질렀다면 죽는 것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이 저를 고발하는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면 아무도 그들 좋으라고 저를 그들에게 넘겨줄 수는 없습니다. 저는 카이사르님 앞에서 재판받기를 호소합니다. 그때 베스도가 배심원단과 의논한 뒤에 대답했다. 그대가 카이사르님께 호소했으니 카이사르님께로 갈 것이오. 며칠이 지나서 아그리파 임금과 베르니케가 베스도에게 인사차 카이사레아로 내려왔다. 그들이 더 여러 날을 거기서 지내고 있을 때 베스도가 아그리파 임금에게 바울 사건을 꺼내놓고 말했다.
펠릭스가 죄수로 남겨두고 떠난 어떤 사람이 있어요. 내가 예루살렘에 갔을 때 그 사람에 대해서 대제사장들과 유대아 사람들의 원로들이 정식으로 고발했어요. 그러면서 유죄 판결을 내려달라고 요청했지요. 그들한테 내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어떤 사람을 그냥 넘겨주는 것은 로마 사람에게 관례가 아니오. 고발당한 사람이 고발한 사람들과 마주해서 그 고발에 대해 변호할 기회를 가지기 전에는 말이오. 그래서 그들이 여기로 같이 왔을 때 조금도 지체하지 않고 나는 그 다음날 재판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끌어오라고 명령했지요. 그 사람들에 대해 고발하는 사람들이 일어났지만 내가 짐작했던 악한 일들에 대해서는 어떤 고발도 제시하지 못했어요. 그 사람한테 문제가 되었던 것은 뭔가 자기들 종교에 대한 것이었어요. 그리고 어떤 예수라는 이미 죽은 사람에 대한 것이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그가 살아있다고 주장했어요. 나로서는 당혹스럽게도 이 문제들을 어떻게 조사해야 할지 몰랐어요. 그래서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서 거기서 이 문제들에 대해 재판받고 싶지 않느냐고 물어보았어요. 그런데 바울은 존엄하신 황제님의 결정을 받도록 자기를 가두어 둔 채로 지켜달라고 호소했어요. 그래서 나는 그를 카이사르님께 올려 보낼 때까지 가두어 둔 채로 지키라고 명령했어요. 아그리파가 베스도한테 말했다. 나도 직접 그 사람 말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내일, 베스도가 말한다. 그의 말을 들어보시지요. 그래서 다음날 아그리파와 베르니케가 아주 화려하게 행렬을 거느리고 왔다. 그리고 천명 대장들과 도시의 뛰어난 사람들과 함께 법정으로 들어왔다. 그러자 베스도가 명령을 내렸고 바울이 끌려왔다. 베스도가 말한다. 아그리파 임금님, 그리고 우리와 함께한 모든 분들, 여러분이 이 사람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를 두고 유대아 온 군중이 예루살렘에서도 여기서도 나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외쳐대기를 절대로 그를 더 이상 살려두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직접 알아봤더니 그는 사형당할 만한 일을 전혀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 자신이 존엄하신 황제님께 재판을 받겠다고 호소하기에 나는 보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에 대해 황제님께 써 보낼 뭔가 확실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를 여러분 앞에 그리고 특히 아그리파 임금님 앞에 끌어냈습니다. 신문이 이루어지고 나면 내가 써 보낼 내용을 뭔가 얻을 수 있을까 해서 말입니다. 죄수를 보내면서 그에 대한 고발 이유도 명시하지 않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26장. 아그리파가 바울한테 말했다. 그대 자신에 대해 말해도 좋다. 그때 바울이 손을 내뻗치고서 자기를 변호했다.
제가 유대아 사람들에게 고발당하고 있는 모든 것에 대해 아그리파 임금님, 오늘 임금님 앞에서 저를 변호하게 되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임금님은 유대아 사람들의 모든 관례와 논란거리들을 잘 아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탁드립니다. 제 말을 너그럽게 들어주십시오. 저의 젊은 시절부터 처음부터 저의 결의 가운데서 또 예루살렘에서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유대아 사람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저를 애초부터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뜻만 있다면 그들은 증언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종교의 가장 엄격한 분파에 따라 바리새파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제가 지금 서서 재판을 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한테 하신 약속에 대한 희망 때문입니다. 우리 12지파는 간절하게 밤낮으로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 약속이 실제로 이루어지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희망과 관련해서 제가 유대아 사람들에게 고발당하고 있습니다, 임금님. 왜 여러분 가운데서 이것이 믿지 못할 일로 여겨집니까? 하나님이 죽은 사람들을 일으켜 살리신다는 것이요. 저 자신도 한때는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을 거슬러서 맞서는 많은 일들을 해야만 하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 일을 예루살렘에서 실행하기도 했습니다. 또 성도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을 제가 직접 감옥에 가두기도 했습니다. 대제사장들한테서 그런 권한을 받아가지고서요. 또 그들을 처형할 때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회당마다 다 찾아다니며 여러 차례 그들을 처벌했습니다. 그러면서 억지로 하나님 모독하는 말을 하게 했습니다. 또 심하게 분개해서 그들을 박해했습니다. 심지어 외국 도시들까지 가서요. 그러던 중에 제가 대제사장들한테서 권한과 허락을 받아가지고 다마스쿠스로 가고 있었습니다. 한낮에 길을 가던 중에 임금님, 하늘에서 햇빛보다 밝은 빛이 저와 제 일행을 둘러 비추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모두 땅에 꼬꾸라졌습니다. 그때 제가 저한테 히브리 말로 말하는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박해하느냐? 뾰족한 막대기에다가 발길질하는 것은 너에게 힘든 일이다. 제가 말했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주님? 그러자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바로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그러나 이제 일어나서 너의 두 발로 서라. 내가 너에게 나타난 것은 이 일, 곧 너를 시중꾼과 증인으로 미리 정하여 세우기 위해서다. 그 일들과 관련해서 네가 나를 보았고 또 내가 너에게 나타나 보일 것이다. 너를 백성 가운데서 또 다른 민족들 가운데서 건져내어 내가 직접 그들 속으로 너를 보낸다. 그 까닭은 내가 그들의 눈을 열어주어 그들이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한 아래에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도록 하려는 것이다. 그들이 죄의 용서를 받고 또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사람들 가운데서 몫을 얻도록 하려는 것이다.
그래서 아그리파 임금님, 저는 하늘에서 내린 환상에 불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먼저는 다마스쿠스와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에게, 또 온 유대아 지역에, 그리고 다른 민족들에게 널리 알렸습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어울리는 일들을 하라고요. 이런 일들 때문에 유대아 사람들이 저를 성전에서 있을 때 붙잡았습니다. 그러고는 손을 써서 저를 없애려 애쓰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어서 제가 이날까지 이렇게 서서 보잘것없는 사람에게도 잘난 사람에게도 증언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한 것은 예언자들이 머지않아 일어나리라고 말한 것들 뿐입니다. 모세도 말한 것들이죠. 그리스도님이 고난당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신 첫 번째 사람이 되셔서 백성과 다른 민족들에게 빛을 널리 퍼뜨리실 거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런 말로 자기를 변호할 때 베스도가 큰 소리로 말한다. 그대가 미쳤구나, 바울. 많은 학문이 그대를 미치게 하는구나. 그러자 바울이 저는 미친 것이 아닙니다, 존귀하신 베스도님 하고 말을 이어간다. 저는 참되고 마땅한 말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 임금님은 익히 알고 계시니까 임금님께는 저도 거리낌 없이 말씀드립니다. 임금님이 이런 것들을 하나라도 놓치실 거라고는 전혀 생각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한 구석에서 된 일이 아니니까요. 예언자들을 믿으십니까? 아그리파 임금님? 믿으시는 줄 압니다. 그러자 아그리파가 바울한테 말한다. 내가 잠깐 사이에 나를 설득해서 그리스도인으로 만들려고 하는구나. 바울이 말한다. 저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잠깐 사이에든 한참 뒤에든 임금님뿐만 아니라 오늘 제 말을 듣는 사람들이 모두 저 자신과 같이 되게 해달라고요. 이렇게 묶여있는 것 말고는요. 그러자 임금과 총독과 베르니케와 또 그들과 함께 앉아있던 사람들이 일어났다. 그리고 물러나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들은 말했다. 사형이나 투옥을 당할 만한 일은 이 사람이 전혀 조금도 하고 있지 않다. 아그리파가 베스도에게 말했다. 이 사람을 풀어줘도 될 뻔했습니다. 카이사르님께 호소하지만 않았다면요.
27장. 우리가 배 타고 이탈리아로 갈 일이 결정되었다. 그때 그들은 바울과 다른 몇 명의 죄수들을 율리우스라는 이름을 가진 황제 부대 소속 100명 대장에게 넘겨주었다. 우리는 속주 아시아를 따라 위치한 여러 지역들로 항해하려는 배 아드라뭇데노호에 올라타고 뱃길에 올랐다. 아리스타르코스가 우리와 함께했다. 그는 마케도니아의 데살로니키 사람이었다. 이튿날 우리는 시돈 항구에 닿았다. 율리우스는 바울을 인정스럽게 대해주어 친구들한테 가서 대접을 받도록 허락해 주었다. 거기서 뱃길에 올라 우리는 키프로스를 바람막이로 삼고 항해했다. 맞바람이 불어서였다.
길리기아와 팜필리아의 연안의 앞바다를 거쳐 항해하여 리키아의 무라 항구에 이르렀다. 거기서 백명대장이 이탈리아로 가는 알렉산드리아의 배를 만나서 우리를 그 배에 태웠다. 우리는 꽤 여러 날 동안 느릿느릿 항해해서 가까스로 크니도스 앞에 다다랐다. 우리가 더 나아가는 것을 바람이 허락하지 않아서 우리는 크레타를 바람막이로 삼고 살모네 앞바다를 향했다. 살모네를 끼고 돌아 가까스로 어떤 곳으로 갔는데 칼로이리메네스라는 곳이었다. 그 가까이에 라세아 시가 있었다. 꽤 많은 시간이 흘렀고 항해하는 것은 이미 위험해졌다. 금식 기간도 이미 지나가 버렸기 때문이다. 그래서 바울이 권고했다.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여러분, 내가 보기에는 항해를 강행하면 재난을 당해 큰 손상을 입을 겁니다. 짐과 배뿐만 아니라 우리 목숨까지도요. 그러나 백명대장은 바울이 한 말보다 오히려 키잡이와 배 주인의 말에 더 솔깃했다. 게다가 그 항구가 겨울나기에 알맞지 않았으므로 거기서 떠나자는 의견을 내놓는 사람이 더 많았다. 피닉스에 닿아서 거기서 겨울을 날 수 있기를 바랐던 것이다. 피닉스는 크레타의 항구로 남서쪽과 북서쪽을 바라다 보고 있었다. 남풍이 잔잔히 불어왔기 때문에 그들은 자기들의 목적이 이미 달성된 것으로 생각했다. 그래서 닻을 올리고 크레타를 끼고 돌며 항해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오래지 않아서 유라굴로라고 불리는 폭풍이 크레타 섬에서 불어 닥쳤다. 배가 바람에 휩쓸렸고 바람을 거슬러 항해할 수 없었다. 그래서 우리는 포기하고 떠밀려 갔다. 그러다가 가우다라고 불리는 어떤 작은 섬을 바람막이 삼아 달렸고 우리는 딸려있는 작은 배를 가까스로 제어할 수 있었다. 선원들은 작은 배를 끌어올린 뒤에 밧줄을 사용해서 배를 단단히 둘러 묶었다. 시르티스 모래톱에 떨어져 박히지나 않을까 두려워해서 그들은 항해 장비를 내리고 떠밀려 다녔다. 우리는 폭풍에 심하게 시달리고 있었다. 그래서 다음날 선원들은 짐을 내버리기 시작했다. 또 3일째 날에는 자기들 손으로 배의 다른 장비를 배 밖으로 던졌다. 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들도 나타나 보이지 않았다. 거센 바람이 심상치 않게 휘몰아쳐 댔고 마침내는 우리가 구원받게 될 것이라는 희망도 모두 사라져버렸다. 음식 먹기를 거른 지가 여러 날 되었다. 그때 바울이 그들 한가운데 일어서서 말했다. 오 여러분, 여러분은 내 말을 듣고 크레타에서 배를 출항시키지 않았어야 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재난과 손상을 면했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는 여러분을 격려합니다. 힘내세요. 목숨을 잃게 되는 일은 여러분 가운데 아무한테도 없고 잃게 되는 것은 배뿐이니까요. 이 밤에 하나님, 곧 저 자신이 속해 있고 또 섬기고 있는 분의 천사가 제 곁에 나타났습니다. 천사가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요, 바울. 그대는 카이사르 앞에 반드시 서야 합니다. 보세요. 그대와 함께 항해하는 사람들을 모두 하나님이 그대에게 은혜로 주셨어요.
그러니까 힘내세요. 여러분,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셨던 대로 그렇게 될 것이라고요. 우리는 반드시 어떤 섬에 부딪혀 얹힐 겁니다. 14일째 밤이 되었을 때 우리는 아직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떠밀려 다니고 있었다. 한밤중쯤에 뱃사람들이 미루어 짐작하기로는 어떤 육지가 그들과 가까워지고 있는 듯했다. 물의 깊이를 재어보니 37m쯤이었다. 조금 떨어져서 다시 물의 깊이를 재어보니 28m쯤이었다. 혹시라도 우리가 바위 덩어리에 부딪히지나 않을까 그들은 두려워했다. 그래서 그들은 배의 뒤쪽에서 4개의 닻을 내리고서 날이 밝기를 빌고 있었다. 뱃사람들은 배에서 달아나려고 했다. 그들은 배 앞쪽에서 닻을 늘어뜨리는 척하면서 작은 배를 바다에 내렸다. 그러자 바울이 백명대장과 병사들에게 말했다. 이 사람들이 배 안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 여러분 자신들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때 병사들이 작은 배의 줄을 잘라서 그 작은 배가 떨어져 나가게 했다. 날이 밝아올 즈음까지 바울은 모든 사람들을 권유하여 음식을 나눠 먹게 했다. 그러면서 말했다. 오늘이 14일째 날입니다. 여러분이 음식 먹기를 거른 채 초조하게 기다리며 아무 음식에도 손을 대지 않고 버틴 지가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권유합니다. 음식을 나눠 먹도록 하세요. 이것이 여러분의 구원을 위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아무도 머리카락 하나 잃어버리지 않을 겁니다. 이런 말을 하고서 바울은 빵을 들고 모두가 보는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드렸다. 그리고 떼어서 먹기 시작했다. 그러자 모두가 용기를 얻어서 그들도 음식에 손을 대었다. 배 안에 있는 우리는 모두 276명이었다. 음식을 배불리 먹은 뒤에 그들은 식량을 바다로 던져버려서 배를 가볍게 했다. 날이 밝았을 때 뱃사람들은 그 땅이 어떤 땅인지 알아내지 못했지만 해변에 있는 어떤 항만을 알아보았다. 그들은 할 수만 있으면 그리로 배를 대고 싶어 했다. 닷줄을 끊어 닻을 바다에 내버리고 동시에 키를 묶은 줄을 늦추었다. 그리고 앞 돛을 끌어올리고서 부드럽게 부는 바람에 맞추어 해안으로 나아갔다. 바다 쪽으로 튀어나와 양쪽으로 물살을 맞는 곳에 부딪혀 들어가 거기에 배가 얹히게 했다. 배의 앞쪽은 모래톱에 박혀서 흔들리지 않은 채로 있었고 배의 뒤쪽은 파도의 힘이 부서져 나가고 있었다. 한편 죄수들을 죽여버리자는 병사들의 의견이 있었다. 어떤 사람이 헤엄을 쳐서 달아나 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자는 것이었다. 그러나 백명대장은 바울을 안전하게 살려주고 싶어서 그들의 그런 의도를 막아섰다. 그리고 명령을 내려 헤엄칠 수 있는 사람은 바다에 뛰어들어 먼저 무트로 가라고 했다. 그 밖의 사람들은 더러는 널빤지를, 더러는 배에서 떨어져 나온 조각을 타고 가라고 했다. 이렇게 하여 모두가 무사히 구원받아 무트에 다다르게 되었다.
28장. 무사히 구원받고 나서야 그때에 비로소 우리는 그 섬이 몰타라고 불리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 섬 토박이들은 우리에게 흔치 않은 친절을 베풀어 주었다.
그들은 불을 피우고 우리 모두를 따뜻이 맞아주었던 것이다. 비가 내리고 추웠기 때문이다. 바울이 마른 나무를 한아름 모아서 불 위에 올려놓았다. 그때 독사가 뜨거운 기운 때문에 기어 나왔고 바울의 손을 꽉 물었다. 토박이들이 보니 그 짐승이 바울의 손에 매달려 있었다. 그래서 그들은 서로 말했다. 확실히 이 사람은 살인자예요. 그가 바다에서는 무사히 구원받았지만 디케가 그를 살려두지 않는군요. 그러나 바울은 그 짐승을 불 속에 떨어내버리고 아무런 나쁜 일도 겪지 않았다. 한편 토박이들은 바울의 몸이 곧 부어오르거나 바울이 갑자기 쓰러져 죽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었다. 한참 동안 기다리며 지켜보았지만 바울에게 아무런 이상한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그러자 그들은 마음을 바꾸어 바울을 신이라고 말했다. 바로 그곳의 둘레 지역에 토지가 있었다. 그 섬의 우두머리, 곧 푸블리우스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의 것이었다. 그는 우리를 자기 집에 맞아들여 3일 동안 친절하게 손님으로 대접해 주었다. 그런데 푸블리우스의 아버지가 열병과 배앓이 전염병에 걸려 들어 눕게 되는 일이 일어났다. 바울이 푸블리우스의 아버지한테로 다가가서 기도해주고 그에게 손을 얹어 낫게 해주었다. 이런 일이 일어나자 그 섬에 있는 다른 아픈 사람들도 찾아와서 고침을 받았다. 그들은 많은 선물로 우리에 대한 존경을 표시했고 배 타고 떠날 때에는 필요한 것들을 챙겨주었다. 3개월 뒤에 우리는 그 섬에서 겨울을 보낸 배를 타고 떠났다. 알렉산드리아 배로 디오스쿠로라는 이름이 표시되어 있었다. 시라쿠사에 닿은 뒤에 3일을 머물렀다. 거기서부터 닻을 걷어 올려 레기움에 닿았다. 하루가 지나니 남풍이 불어왔다. 둘째 날에 우리는 포티올리로 갔다. 거기서 우리는 형제 자매들을 만났고 그들 집에 초대를 받아 7일을 머물렀다. 이렇게 하여 우리는 로마에 왔다. 거기로부터 형제 자매들이 우리에 대한 소식을 듣고 우리를 맞으러 아피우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나이까지 왔다. 바울이 그들을 보고서 하나님께 감사드렸고 용기를 얻었다. 우리가 로마에 들어갔을 때 바울에게는 그를 지키는 병사와 함께 따로 지내는 것이 허락되었다. 3일 뒤에 바울이 유대아 사람들 가운데 유력 인사들을 불러 모았을 때였다. 그들이 모였을 때 바울이 그들에게 말했다. 제 자신은 형제 여러분, 우리 백성이나 조상들의 관례에 거스르는 어떠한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예루살렘에서 갇힌 몸이 되어 로마 사람들의 손에 넘겨졌습니다. 그들은 저를 신문에 보고 나서 풀어주려고 했습니다. 저한테는 사형당에 마땅한 아무런 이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유대아 사람들이 반대를 늘어놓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카이사르에게 호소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제 민족을 고발할 거리가 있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이런 까닭에 저는 여러분을 뵙고 말씀을 나누려고 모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슬에 둘러 묶여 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희망 때문입니다.
그들이 바울한테 말했다. 우리로서는 당신에 대해 유대아로부터 편지를 받은 일이 없습니다. 형제들 가운데 누군가가 이르러서 당신에 대해 뭔가 악한 일을 알리거나 말한 일도 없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당신한테 들어보는 것이 좋겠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이 분파에 대해 우리에게 알려진 것은 어디서나 반대를 받고 있다는 것이니까요. 그들은 바울과 만날 날을 정해두었다가 바울이 묵고 있는 곳으로 더 많은 사람을 데리고 왔다. 그들에게 바울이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고 힘껏 증언했다. 또 모세의 율법과 예언자들의 근거에서 예수님에 대해 그들을 설득했다. 이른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그렇게 했다. 어떤 사람들은 바울의 말에 설득되었지만 어떤 사람들은 믿지 않았다. 그들은 서로 같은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있다가 흩어졌다. 그러기 전에 바울이 이 한마디를 했다. 성령님이 예언자 이사야를 통해 여러분의 조상들한테 잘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이 백성한테 가서 말하여라. 당신들은 듣고 또 듣겠지만 절대로 깨닫지 못할 것이요. 당신들은 보고 또 보겠지만 절대로 알아보지 못할 것이요. 이 백성의 마음이 둔해졌고 귀로 듣는 것이 느려졌고 눈을 감아버렸기 때문이다. 그들이 눈으로는 알아보지 못하고 귀로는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는 깨닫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들이 돌아와서 내가 그들을 낫게 해주는 일이 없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아시기 바랍니다. 다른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이 구원이 내보내졌습니다. 그들은 또한 들을 겁니다. 바울은 꼬박 2년 동안 자기 셋집에 머물렀고 자기한테 오는 사람들은 모두 맞아주었다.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님에 대한 것들을 가르쳤다. 조금의 거리낌도 없이 방해도 받지 않고.